네, 안녕하세요. 스팀의 마인크래프트를 찍고 있는 스팀입니다. <clears throat> 아하. 자, 오늘 여러가지 퀘스트를 보내주셨는데 한 분 한 분 제가 아주 친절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빨리 떠라 네이버. 빨리 빨리. 자, 잠시. 자, 퀘스트를 한 10개 받았나? 아, 또 퀘스트가 왔네. 자, 스팀의 마인크래프트는 싱글 모드는 우마공에서 이제 연재가 될 거고요. 그리고 또 따로 퀘스트를 주셨는데 지금은 오늘은 집을 지어야 되니까 퀘스트가 엽기당님이 썩은 고기 먹고 허기 중독 안 걸리기랑, 그리고 또 야옹이님이 운지대 만들고 바다로 운지 NPC 사막 유적 찾기. 사막 유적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그리고 집을 오늘 10 곱하기 20인가 그 정도로 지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저번에 그 팬더의 마인크래프트랑 그리고 GX의 마인크래프트 때 했던 게 있어서 지금 여기는 제가 하고 있는 서버고요. 그리고 CM 서버는 에어로라고 아주 친절한 admin이 있어요. 그 서버에서 다른 차량 플레이하는 그런 차량 서버고요. 여기는 이제 제가 그냥 취미 삼아 즐기는 서버인데 다음에 한번 홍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찍어볼까? 자, 잠시. 됐어. 어제 여기까지 찍었었더라. 여기까지 찍었었고, 그 다음에 오늘은 무엇을 하냐? 나무를 캐야지. 일단은 가봅시다. 올라가고 싶다. 됐어. 자, 10 곱하기 10 곱하기 20이니까 블럭이 200개는 필요하단 말인가? 어? 200 님이랄. 10 곱하기 20은 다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땅을 보세요. 땅을 시발 존나 작아. 10 곱하기 20을 지으려면 이 산을 깎아야 돼. 그러니까 안 되겠어요. 넷, 다, 열, 일곱, 여덟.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흙을 파긴 싫어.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까 10개, 10 곱하기 10으로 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아, 존나 시끄럽네. 효과음을 줄이고. 몇 개 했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그래. 저기를 광산용 창고로 쓰면은 되겠네. 여기랑 연결시켜서. 좋아, 좋아. 다, 여, 일곱, 여덟, 열. 밑받침 됐고, 그 다음에 저는 조약돌을 사랑합니다. 재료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조약돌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재료가 없다고 집을 건성으로 짓지 않아요. 촬영 경력만 한 1년 됐을 건데 지금. 아, 네, 김오지. 이럴 순 없어. 지금 약간의 잡렉이 좀 섞였어도 이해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다 만들고 운지대를 만들어야 돼요. 에메랄. 아, 근데 왜 사람들은 운지하는 걸 좋아하지? 이해가 안 간단 말이야. 조약돌. 안 돼. 안 돼, 김오지. 이것도 빨리 쓰겠네. 아, 나 애매해. 됐고, 여기 재충전. 됐어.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온돌이에요, 온돌. 나는 온돌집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건 조약돌이 아니에요. 이건 온돌이에요, 온돌. 자, 그리고 영상 촬영한 도중에 욕을 안 쓰기로 했는데 욕을 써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여기도 짜하 올라가지야. 창문이 있어야 딱 집으로 보이죠. 맞는 말 아닙니까? 됐다. <clears throat> 아, 자, 그리고 여기도 이거 돌이 남아돌지 않겠는데? 정말 몇 개지? 하나, 둘, 셋, 세 개 맞나? 아, 위험한데. 모르겠다. 여긴 남겨놔야 돼요. 왜냐면 유일한 통로기 때문에. 여기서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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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절대 재료가 부족해서 조약돌을 쓰는 게 아닙니다. 절대. 이건 허구한 변명이 아닙니다. 저는 조약돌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자, 됐고. 이렇게 이어주면
I meant you. That would be funny if it weren't so sad.
어? 내가 원하던 구조가 아니야 이건.
Well, you have been replaced.
그렇다면
I don't need anyone now. When I delete you, maybe I'll stop feeling so bad.
좋았어. 이거야.
Go make some new disaster.
될 대로 되라. 됐어. 안돼, 가로막지 마. 여기를 이쪽이랑 붙이는 게 낫겠네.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이어주고. 좋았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일단 산을 타야 됩니다. 산을 탄 다음에 으아, 떠. 하드코어에서는 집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일단 살아가는 게 중요하니까. 이거 짓는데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씨, 이 영상 중지할 수도 없고, 이거 영상 중지하면은 분량이 안 뽑혀요. 분량이. 어떻게 해서든 개드립을 치면서라도 분량을 뽑아내야 하는데, 이 촬영, 왜, 뭐라 하니?
I wasn't laughing.
돌이 없어. 유일한 자원인 돌이 없어. 캡시다.
You want your freedom.
여기를 돌 캐는 구간으로 만들어야겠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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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주고. 아니, 나중에 이걸 캐갖고 터널을 하나 만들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한 칸씩 내려가주는 이런 센스를 발휘해주는. 자, 그리고 왜 스팀에서 팬더에서, 아, 예, 예, GX에서 팬더에서 스팀으로 아이디가 계속 바뀌냐? 그것은 새로 출발하자는 의미에서 아이디를 바꾸는 것입니다. 다른 의도는 없어요. 내가 그렇지 뭐.
It's such a shame the same will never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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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 근데 전화에서 썩은 고기를 먹었을 때 스테이크를 다시 먹었는데 허기가 안 없어졌는데 오늘은 허기가 없어졌네요. 껐다 켜서 그런가? 좋은 방법을 습득했습니다.
Goodbye, my only friend. Oh, I meant you.
잠시만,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제가 redstone까지 캐고 나면요, 뭐다냐,
So sad. Well, you have been replaced.
시계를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컴퓨터가 썩은 관계로 이렇게 하늘을 봐도 햇빛이 안 보여요. 그냥 다 안개로 보이지. <coughs>
Go make some new disaster.
집이 너무 심플한가? 괜찮아. 누가 보면 <laughs> 고인돌인 줄 알겠어. 돌이 없어. 오, 씨발. 존나 무섭다. 섬뜩해. 링이 한 마리 기어 나올 것 같은 기세야.
짜세. 12개면 충분하겠지? 됐고, 12개를 좋아, 딱 맞아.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2개 남네.
It's always such a pleasure.
2개는 어디다 쓰냐?
Remember when you tried to kill me twice?
막지 뭐.
Oh, how we laughed and laughed, except I wasn't laughing.
절대 귀찮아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Under the circumstances, I've been shockingly nice.
재료가 없어서 이런 것뿐이에요. 후우, 씨발.
You want your freedom, take it.
나무는 충분해. 자, 여기까지 막아주고,
That's what I'm counting on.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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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I used to want you dead.
나에게 창문 따위는 필요